안녕하세요. 저는 29세 곧 30세를 앞두고 있는 회사원이에요. 20대 초반만 해도 28살이 되면 결혼을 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은 너무 빠르게 흘러갔고 어느덧 저는 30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3명의 남자친구를 만나 연애를 했어요. 저는 사람을 만날 때 항상 조심하는 편이라서 가까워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고 나면 성격이 잘 맞지 않거나 취미가 너무 다른 남자친구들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결국은 모두와 헤어졌지만 솔로 생활이 좋을 때도 있긴 한데 요즘은 이렇게 시간이 흐르다가 바로 나이를 먹을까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적극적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새로운 사람들을 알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에요. 요즘 같은 때 어떻게 사람들을 만나냐고요? 친구 추천으로 알게 된 블러리 어플을 사용 중이에요. 처음에 프로필 사진이 블러 처리되어서 얼굴을 꼭 보여주지 않아도 돼서 부담 없이 대화 중이에요. 처음에 사용할 때는 얼굴이 보이지 않으니까 이상한 사람을 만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가입할 때 인증이 되어야 사용이 가능해서 안전하게 믿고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면서 친해지면 상대방의 프로필 사진을 볼 수 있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블러리 어플의 가장 큰 매력이에요. 최근에는 동갑내기 친구와 대화를 자주 하는 편이에요. 서로 편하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금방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저의 첫 남사친이랍니다. 항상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생각할 때 제 입장에서만 생각했었는데 요즘은 남자 시선의 의견도 들을 수 있어서 새로워요. 가끔은 친구들에게도 말하기 불편한 고민도 솔직하고 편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생겨서 좋네요.